단 모음 a 읽기 연습 j k l 먼저 저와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 읽었을 때는 다시 한번 듣고만 받아쓰기 하시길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j ab jab j ac jack

lab, lec, lac, leed, l a d leg, l a g 단몸 아이 읽기 연습 J K L. 여기도 같이 읽어 보시고 후에는 듣고 받아쓰기 해보세요. J E B jib, ju jig, juid, jik, ju jid, ju jig, ju-ee-l, jill, ku kib, ku ee kik, ku ee

르이을 릴. 단험 오우 일기 연습. 주 아부, Job. 주 아크, Jock. 주 아드, Jod. 주 아그, Jog. 쿤 아부, c u b 쿤 아크. -aad, c o 유익 연 u c k 크르아 Jew -og jug, Jew jug, Jew Jew -og ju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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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ub, cock, cod. 르오구 콜그 르 오브 러브 르오 콜크 르 오드 러드 르 오그 어, 러그 단문 이읽기 연습 주 에브 주 에브 주 에크 jack jug ed jed jug egg jag jug el gel cub -e cab cock -e cad -e -e cag 크에 을켈 르에브 랩 르에크 랙 르에드 래드 르에그 랙 르에 을렐 받아쓰기 이후에는 반드시 채점하시길 바랍니다.